그 다음에 헤이그 협약 지침서가 있습니다. 국제법이죠. 여기에 보면 보충성의 원칙이라고 있어요. 보충성의 원칙은 이제 국내 입양 우선 원칙입니다. 애를 국제 입양 보내는 것보다는 국내 입양을 보내라. 이게 보충성의 원칙인데 헤이그 국제사법회의에서 만든 지침서입니다. 보충성의 원칙이라는 것은 저런 의미야 하고 저 헤이그 국제사법회의에서 만든 원칙인데 저기 2번 항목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가족 배치는 시설 배치보다 우선한다. 그죠? 네. 두 번째 뭐라 되어 있습니까? 국내 가정으로의 배치는 국제 가정으로의 배치보다 우선시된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럼 저기서 가족 배치는 뭐겠습니까? 국내 가정 배치와 국제 가정 배치를 합친 말이겠죠? 그죠? 그러면 지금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시설 배치, 국내 가정 배치, 국제 가정 배치 세 가지가 있는데 1순위가 뭐겠습니까? 국내겠죠? 2순위는 뭘까요? 국제겠죠? 제일 마지막은 시설 배치겠죠? 그죠? 근데 우리나라 국내 입양 특별법을 보면 국가의 책무로 이렇게 돼 있어요. 국외 입양을 줄여야 된다. 이게 국가의 의무입니다. 헤이그 협약 지침서에 따르면 국외 입양을 줄이는 게 국가의 책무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시설 보호를 줄이는 게 책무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네, 저렇게 바꿔야 된다고 제가 주장합니다. 두 번째. 자, 그 다음에 국내 입양 우선 추진 원칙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국내 입양 특별법에. 자, 저거는 뭐냐면 국내 입양 먼저 해야 된다. 국내에서 최대한 입양 부모를 찾고 없으면 국제 입양 보내야 된다 하는 거예요. 헤이그 협약에서 말하는 보충성의 원칙을 그대로 써놓은 겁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런데 저기 그 헤이그 협약 지침서 3번을 보시면 또 이런 말이 있어요. 3번. 출신국 내 배치 가능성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하나, 그러니까 국내 입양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된단 말이죠. 이는 아동을 위한 영구적인 가정을 찾는 가능성을 무기한으로 지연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예를 들어 어떤 장애 아동이 있어요. 근데 이 아이를 국내 입양 보내는 게 우선 원칙이죠. 근데 국내에서 아무도 입양 안 하려고 그래. 그러면 국내에서 입양을 하겠다는 집이 나올 때까지 10년이고 20년이고 기다려라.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죠? 적당한 시점이 되면 국제에서 입양하려는 의사가 있는 예비 입양 부모가 있으면 국제 입양 보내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나중에 이제 사례 발표 누가 하실 거예요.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결연위원회를 9번이나 했는데 국내에서 <laughs> 입양하려는 사람이 없어요. 결연위원회 9번 했는데 다 안 됐어요. 근데 결론이 해외 입양 보내면 안 된다. 이렇게 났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발표할 건데.
그래서 저는 이런 조항이 추가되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영구적인 가정을 차지할 가능성을 무기한으로 제한시켜서는 안 된다. 저런 조항이 있어야 된다. 저거는 제가 만든 말이 아닙니다. 그죠? 제가 지어낸 창작한 말이 아니죠. 헤이그 협약에 있는 말을 그대로 갖다 쓴 겁니다. 그걸 제가 주장하고 싶고요.